이래도 괜찮다. 그래서 약간 전문가의 추천을 받아야 되는구나. 매니저님 너무 예쁜데요? 안녕! 자, 오늘 등산복이 아니죠? <laughs> 마무트 매장에 왔습니다. 이제 또 봄이 왔잖아요. <laughs> 마무트에 또 봄에 예쁜 등산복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오늘 한번 입어보려고 왔습니다. 앞으로 이런 것 좀 자주 하자, 얘들아. 이거 얼마나 좋니? 나 이런 거 좋아해. 자주 해, 이 자식아. <laughs> 가자, 들어갑시다. 안녕하세요. 그래서 오늘 또 저희에게 이제 전문적인 설명을 도와줄, 그런 전문가분 계시겠죠?
매니저님께서 오늘 도움 주시기로 하셨거든요.
좀 끝발이 있으신 분? <laughs> 저희도 이런 촬영 처음 해봐서 어색해요. 저는 마무트를요, 몇 년 전에 스위스에서 처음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저희 이제 스위스 산에 이제 올라갔거든요. 그때 지원해준 게 마무트였어요. 아, 마무트라는 브랜드를 알았고 각인이 된 상태였었거든요. 근데 저는 한국에 없다는 걸로 그땐 들었었는데 있더라고요.
저희가 작년 이제 8월 달에 예, 한국에 론칭했습니다.
그럼 진짜 얼마 안 된 거네요? 근데 사실 나는 진짜 개인적으로 옷이 너무 예뻐가지고 금방 또 알려지지 않을까. 진짜 봄이 왔네. 다 이제 얇은 옷들이네. 이런 거는 약간 완전 기능성.
네, 한여름까지도 입을 수 있는
약간 이 컬러 내 좋아, 나랑 좀 잘 맞지? 난 이런 컬러가 그 조명 달린 컬러예요. 얼굴 환해지는. <laughs> 전혀 관심 없어. 마무트의 상징이잖아요. 귀엽잖아요. 조금 어렵다. 아, 근데 이런 거 진짜 종아리 진짜 얇고 예쁘면은 가능해. 근데 저는 약간 등산으로 인해서 종아리 비대증이 조금 저의 컴플렉스예요. 종아리 작아지는 법 아시는 분 댓글 좀 달아주세요, 진짜. 야, 나 심각해. 등산할 때 여름에 되게 덥잖아요. 근데 그때 반바지를 잘 못 입어요. 종아리가 너무 튼실해가지고.
저희 바지는 건조가 빠르기 때문에
왜? 뭐가 빠르다고요? 종아리랑 혹시 종아리랑 상관 있나요?
흡수가
종아리 두께랑? 야, 지금 나랑 전혀 다른 얘기를 하고 계셔. 아, 지금 뭐 대본만 보고 얘기하시는 거 아니에요? 나 지금 종아리 얇게 달라고 했는데 저희 바지는 흡수가 빠르기 때문에 안 좋다.
건조가 빠르기 때문에 긴 바지를 입으셔도 괜찮습니다.
아, 그런 얘기.
네.
아, 제 성격이 급해가지고 <laughs> 남의 말을 잘 끝까지 못 들어요.
아, 건조가 빨라서 반바지를 입지 말아라. 나에게 맞는 조언으로 해주시는 거다. 오, 야, 이 바지 예쁘다.
네, 저희가 자외선 차단도 되는 제품이에요.
아, 그래요? 다리까지 자외선 차단을 하나요?
네, <laughs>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.
진짜요? 이 바지도 예쁘다. 나 일단 요거. 잘못 입으면 나이 들어 보일 수 있는데 등산화를 좀 예쁜 거 귀여운 거 신으면 어울릴 것 같아요. 이게 약간 봄 주력 바지인가요?
네, 맞아요.
오! 잘 골랐네. 잠깐만, 저 이 바지 좋은데? 일단 안 봐도 알아. 이 바지 예뻐, 무조건이야. 왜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원단이 좀 두께감이 좀 있는 거 좋아하긴 해요. 왜냐면은 그래야 엉덩이나 이런 부분이 깔끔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막. 얘도 예쁘다.
저희 주력으로 지금 두고 있는 네.
이것도 주력이에요? 야, 나 오늘 뭐 들어온 거 아니야?
방풍도 이제 되고요. 저희가 방수되는 기능이고 겨드랑이 부분에 밴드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어서 네.
이거는 우리 저기 땀띠팀 친구들 필요할 것 같은데? 여기. 이거 예쁘다. 이거 마음에 들어요. 아, 난 그리고 이런 거 좋아. 이게 이런 게 있으면 약간 이거 길이 조절도 되잖아. 좀 짧게 할 수도 있고 길게 할 수도
캐링으로 조절해서 네, 이렇게 잡아주시면 네.
있고. 요런 약간 디테일한 디자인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. 이런 화이트 컬러만 예뻐 보이나 봐요. 근데 이것도 예쁜데 깔끔하고.
저희 주력 상품인데 컴백이 계세요.
기본이지만 근데 여기 내 가방 보니까 다 주력인 것 같아.
오늘부터.
전 처음에 제가 좀 뭔가 되게 필이 좋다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지금 계속 보니까 <laughs> 뭔가 다 주력이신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화이트 예쁘다. 약간 등산복 자체의 컬러풀함을 좀 피하고 싶은 분들은 등산복은 이렇게 좀 내추럴하게 예쁘게 입고 가방이나 등산화로 포인트 줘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얘는 좀 다른 디자인이다, 그쵸?
네, 제가 입고 있는 디자인인데 네.
오, 아, 그럼 당연히 주력이겠네요? 봐봐, 다 주력이잖아, 여기. 이거랑 얘랑 차이점이 뭐예요? 그냥 약간 디자인 차이예요?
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소재가 립스타 원단이라고 해가지고 내구성이 조금 강한 네, 강한 바지고요.
대신 얘는 되게 촉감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편하시니까 입으시는 건가?
그리고 주머니 안쪽에 보시면 pack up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말아주시면 pack up이 돼요.
아, 근데 그게 진짜 실제로 유용해요? 저는 막 그냥 막 넣는 스타일이어가지고. 이런 컬러도 예쁜데? 25년 SS. 주력인가요? <laughs> 편하게 말씀하세요. 네.
주력입니다.
근데 나는 이런 진한 컬러가 어울려. 약간 얼굴이 제가 흰 편이 아니고 약간 노란기가 많은 편이어가지고 이렇게 뭔가 진한 컬러가 어울리더라고요. 이거 예쁘다. 아, 이거 조금 리스크가 있는 옷이긴 한데.
Nope.
얘는 조금 리스크가 있어서 조용히 조금 내려놨거든요. 근데 얘는 예쁜 것 같아. 얘는 좋을 것 같아. 야, 이 가방 너무 귀여운데? 헉! 아니, 이 주황색 포인트 너무 예쁜데? 아, 이거는 그냥 평상복에 해도 너무 괜찮겠다. 근데 이거는 지금 남자 거예요? 아, 공용이에요? 아, 이거 예쁜데요? 이거 예쁘다. 평상시에는 이제 뭐 위에 것만 입는다든지 막 셋업을 안 입어도. 설마 저 여자 옷 다 본 거예요? 안 돼. 들었어요. 네. 좋은 브랜드들만 들어간다는 그 강남에. 네. 몇 평 규모인가요?
저희가
<laughs> 아직 정보가 없으시고. 그럼 그때 와서 뭔가 구매하면 뭐 혜택이 있나요?
저희 일단 신발 구매 시에 티셔츠 증정 이벤트도 있고 또 사은품으로 카라비너라든지 아니면 드라이백이라고 자작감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
나 잘 물어봤지. 그 플래그십보다 더 많은 제품이 또 팝업에 있는 거예요? 그럼 팝업에 부르시지. 야, 팝업에 갔을 때 촬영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아, 이런 것도 예쁘다.
요거는 하드 쉘이죠?
네, 꼬리벨라고 하드색이에요.
아니, 왜냐면 이런 게 또 사진이 잘 나와. 사진도 중요하잖아. 괜찮죠? 야, 의외로 예쁘다. 그래서 뭐든지 많이 입어봐야 돼.
지금 또 이 자켓이 거의 그 이번 시즌 플래그십에 가까운 자켓 아닌가요?
네, 맞아요.
그죠?
그리고 완전 주력이에요?
주력이라서 저희가
지금 그 딱 있는 지금 위치 자체가 다른 것 같아요.
아, 완전 줄여? <laughs> 줄여? 근데 이게 저는 사실은 슈즈는 더더욱이 잘 몰라서 뭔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저희가 25년 SS에 지금
괜찮으세요? 야, 이분도 좀 찍어. 이럴 때 더 쪄야 돼. 더 몰아붙여. 빨리 설명해달라고 말씀드려. 아니, 현타 오신 것 같아, 지금.
제가 해줬어요.
장터용도 있고 하이킹용도 있고 저희가 클라이밍용도 있고 전체적으로 많은 신발들 이제 액티비티별로 나눠져 있는데, 이번에 저희가 25SS부터 좀 새롭게 미는 게 fast hiking이라는 똑같은 하이킹 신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
Fast hiking이 뭐예요?
또 장거리나 중거리, 단거리 용으로 해서 좀 빠르게 산행을 하는 마무트에서 새롭게 전개하는 액티비티입니다.
그러니까 뭔가 걷는데 빨리 걷게 된다는 신발이에요?
뭐, 네. 아무래도 신발 자체가 에너 안에 반발력이라든지, 뭐, 네, 좋아.
그런 게 좋아서 육상 대회처럼 대회가 있다면 그 대회에는 착용해서는 안 되는 그런 약간 도핑기가 있는 그런 신발이라는 말씀이신 거죠?
네. 어, 어, 저희는.
그럼 불법 아니에요? <laughs> 진짜 그 정도.
아, 어? 굽이 되게 높아 보여서 위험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이 안쪽은 아니네. 그러니까 이게 약간 cushioning 역할을 해가지고 빨리 가는 거예요?
네, EVA라고 해서 이제 그 cushioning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. 고어텍스가 있는 제품과 고어텍스가 없는 제품이 있고 쓰시면서 네, 맞습니다.
이게 지금 고어텍스 있는 거죠?
그 제품이 고어텍스 있는 거, 바로 위에가 고어텍스가 없는 non-gore 제품입니다.
아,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. 여긴 너무 빨강 초록인데 이 옷에는 말고 다른 옷에 또 매치해서 신을 수 있잖아요.
When I go, I drop. When I drip, I pop. When I go, I drop. When I drip.
근데 저는 이거 남자분들 진짜 좋을 것 같아. 이거 원래 남녀 공용이잖아. 근데 바지가 진짜 너무 예뻐. 야, 오늘 잘 찍어야 돼, 이 핏을. 좀 말라 보이지 않아? 그러면 야, 이거 안에 입고 너무 예뻐. 나 이거 거꾸로 입은 거 아니지? 야, 너 기억나? 내가 내 스타일 아니라고 한 거?
오, 근데
근데 은근히 되게 귀엽다. 이거는 살짝 제 취향은 아니에요. 아니, 근데 마무트 바지가 진짜 예쁘다. 바지가 핏이 나랑 잘 맞는 건가?
맞아요. 잘 맞으시는 것 같고 원래 이제 정통 좀 아웃도어 핏 있잖아요.
네.
그거랑 좀 잘 받으시는 것 같아요.
진짜 솔직히 말하면은 겨울에 마무트가 컬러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봄에는 또 엄청난 컬러감들이 있겠지? 라고 생각했는데 생각하는 것보다 막 컬러감이 엄청 있지는 않은데 오히려 되게 뭔가 따뜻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또 이런 옐로우 톤이랑 화이트랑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. 그냥 이렇게 하면 또 얘가 이제 마무트가 보이잖아. 얘랑 얘는 세트다. 이 티랑 이 바람막이랑 이거랑 세트. 가방. 괜찮죠? 예쁘다. 이거 마음에 들어. 야, 이렇게 보니까 신발 너무 예쁘다. 저 아까는 사실은 그냥 <laughs> 사실 대부분 다 블랙 바지를 입으니까 이게 약간 포인트 돼서 되게 예쁜 것 같아. 이 짝도 완벽해. 어때요? 괜찮죠?
네.
그래서 이거에 조금 추우면 여기에 이제 그 하나만 걸치면 되는 거야. 아직까지는 좀 쌀쌀하잖아요. 가다가 이제 더우면 이렇게.
저쪽에서 조금만 걸어와 보실 수 있어요?
상당히 짧은데 괜찮겠어요?
네네.
이게 지금 붓이라서 <laughs> 카메라에 안 당길 수 있어. 준비됐어?
네네.
준비됐습니다.
슬로우로 돌려야 돼. <laughs> 아, 정말. 어우, 얘도 얘는 바지가 아까보다 약간 두께감이 있거든요. 그래서 핏이 더 좀 예쁘게 잡히는 건 있어. 너무 얇은 바지를 여자들은 좀 부담스러워할 수 있거든. 이게 라인이 너무 적나라하게 드러나니까.
음.
얘도 괜찮지?
네.
근데 벗으면 너 이 티가 왜 이렇게 귀엽니? 아니 원래 등산복은 저도 그렇지만 다른 분들도 아마 이너는 잘 안 살 거예요. 왜냐면은 바람막이나 패딩이 보여지니까 안에 이너는 사실은 그냥 기능성 옷 있으면 아무거나 입잖아. 근데 이거는 너무 보여지게 입어야 귀여운 거라서 이것도 주역이야? 그냥 바지랑 너무 귀엽지? 화이트 또 이렇게 바지에 이런 화이트 포인트가 있어서 이 컬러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이 조합 너무 예쁜데? 컬러? 정말 또 한 착이 나왔어. 근데 나는 이 바지 좋은 게, 전 사실 벨트 있는 바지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? 근데 얘는 이렇게 조절돼가지고 그게 너무 좋아. 그리고 훨씬 바지 핏이 그래서 되게 더 예뻐. 이 허리 라인이 다 노출이 돼도 바지가 예쁜 거야. 근데 저는 원래 제가 워낙 좋아하는 컬러예요, 이게. 근데 또 이런 카키는 레드랑 되게 잘 어울리거든. 이것도 되게 괜찮지?
방금이 되게 꽃 피어있는 산에 가는 느낌이면은 지금은 약간 암릉에 가는 느낌?
아닌데?
<laughs> 죄송합니다.
기본 디자인인데 특히 마음에 드는 게 있잖아요. 저 아까부터 이게 계속 마음에 들었거든요. 그치? 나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? 모자 한번 써봐도 돼요? 모자 추천 있으세요? 제가 지금 모자 안 어울리기로 유명한데 <laughs> 굉장히 시원할 것 같아, 모자.
앞모습보다 옆모습이 더 이쁜 것 같아요. 근데 오히려.
그럼 어떻게 계속 옆모습으로 다닐 수 없잖아. 계속 이렇게 다녀?
<laughs> 그래.
안녕하세요. <laughs> 계속 이렇게 다녀? 이거 거의 동물 구조대. 그리고 또 이제 다 입어봤는데 추천 있으신가요? 추천? 아, 우리 매니저님이 아, 제 깔맞춤 했나? 이런 오해를 살 수 있잖아. 그러니까 가방을 꼭 매줘야 돼. 이래도 괜찮다. 이래서 약간 전문가의 추천을 받아야 되는구나. 매니저님 너무 예쁜데요? 좀 컨디션 돌아오셨어. 이거 뭐야, 너무 예쁘잖아. 제가 이거 크로스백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조금 심심하긴 했는데 저 이 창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?
사실상 다음 주부터 산 가시게 되면 그 정도 두께감에서 아마 입으실 거예요.
날 많이 더워져가지고.
맞아요, 맞아요.
아니 나는 아까 전에 저는 이 컬러가 너무 약간 어두운 레드여가지고 다홍색 레드가 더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예쁘네. 그래서 항상 매장에 가시면 그 매장에 계신 분들이 입고 있는 옷이 제일 예쁜 거예요.
갈 때 입을 착장을 한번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다음 등산 갈 때 일단 얘로 입을까? 한 번만 다시 입을게.
네. <laughs>
굉장히 많은 픽을 받은 레드 컬러로 한번 임팩트 있게 산행해보겠습니다. 좋은 산에서 그러면 만납시다. 안녕! 지금 제 의상실 한번 보실래요? <laughs>
<laughs> 지금
근데 나 참고로 나 J야. 나 완전 파워 J야. 파워 J인데 지금 감당이 안 돼가지고 마음이 급해가지고.